그거는 좀 점수가 높은 사람들, 지금. 처음 돌리면 안 만날 거야, 세네 판까지는.
저희 한 세 판 하고 한번 각을 봅시다.
잘하는 서버들이 있어. 알라는 뚠뚠 언제나 뚠뚠
세 판 내로 만약에 핵 한 판 만나면은, 핵 만나면 핵 만난 대로 좀
그냥 핵
열심히
냅시다.
두 번 만나면 쪽내죠, 핵 두 번 만나면.
배그를 하네 뚠뚠.
근데 핵이 있어도 중간에 죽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깎을만 하긴 함.
여러분, 여러분, 이 판 꼭 1등 해야 되거든요.
왜죠?
제가 치킨을 먹을 수 있도록.
그냥 1등 목표로 해야죠, 솔직히. 2등까지도 그냥.
킬당 1,000원이거든요. 저 한 10킬만 하게 해주세요.
미션 걸렸어요?
이기면 10,000원 준대요. 골!
예, 심신님이랑 알로하요님 마이크 꺼져 있어요.
켰어요.
이거 뭐, 프리모나,
고블린님 마이크 꺼져 있어.
전화 중일걸요, 아마?
갈대가, 프리모 갈까요?
예, 뭐 어디 짤 털어도 되고.
네, 이쪽 짤 털어도 될 것 같아.
알로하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배그하네 뚠뚠.
그분 어디 감, 심신님? 고블린님 잠수인데 마이크도 꺼놓고? 그분 어디 갔다 온다 그랬어?
저번 어디 갔다 온다고 하셨나요?
어디 갔다 온다고 했나?
전 못 들어요.
저도.
그럼 저는 심스님이 킬한 거 1,000원씩 드릴게요.
첫 번부터 낙오자가 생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네.
죽을 것 같아요. 저거, 잠스킬 하는 애들.
초반에, 레드 나는 때 많아가지고.
네.
차 없다.
UAZ 발견했어요. 여기 경쟁 없으니까 제가 태워갈게요.
뭐야.
대신 알로 하요님도.
알로아님이, 아니다.
쟤네 잠수 애들 없나 본데요? 지금까지 안 죽는 거 보니까.
저분이 죽이는데? 현치도?
뭐야?
지금 왔네.
야, 니 마이크 꺼졌어.
뭐야. 뭘 꺼져있네? 아니, 뭐야. 아, 약 가지고 오더라. 아, 머리 아파가지고. 뭐야, 근데 이제 점심데?
자, 잠시 잡고 오세요.
심슨 1킬. 심슨 1킬.
이거 자기장 뭔데 그냥 외곽 파밍 하죠?
존나 웃기네.
저희?
네.
비행기 어떻게 됐어?
위쪽 올라가는 건 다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직원콜에서 님 쪽.
11시에서
아, 강남에서 일로? 대각선으로?
강북 쪽에서, 예, 강북 쪽에서 님 쪽으로.
제이프님 이거 버기 내려좀.
네.
그러면 노부도 있겠네.
네.
그러면은 여기 일로 갔다가 가야겠다. 별로 파밍해야겠다.
역시 이게 지금 초보 애들이라 외곽 파밍하러 온 애들이 한 명도 없어.
아니, 왜 산골짜기에 내려줘가지고 차가 없어. 아, 밑에 있다, 밑에.
하다이랑 같이 하기로 했어요.
하다 계속 깼어?
아니, 아니. 팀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안 털렸네. 털까?
왜 이렇게 멀리서 존자를 찾니?
아, 이렇게 머리 아프지? 아, 미치겠다.
두통약 먹으면은 또 졸려가지고 집중이, 두통약을 먹으면 또 느른해져가지고 집중 안 되던데.
아, 진짜요? 아, 두통이 먹을래 했는데 먹으면 안 되나?
아니요, 근데 먹는 게 머리 아픈 것보다 집중 잘 될 거예요. 머리 아플 땐 쉬시는 게 그냥.
마, 어린 놈이 어디서 벌써부터 아프노?
아, 요새 일하면서 배그 너무 열심히 했어.
와, 저분 꼰대다, 꼰대.
저 20살이에요.
진짜. 20살에 벌써 꼰대가 나타났다.
누가 20살이라고요?
알로하요.
애늙은이 알지? 애늙은이.
20살이면 한창의 나이잖아, 이거.
네, 한창이죠.
뭔 소리? 20살이면 다 안 늙었지.
님 몇 살인데요?
20살이요.
뒤질래요?
아, 뭐야.
진짜야?
내가 23인데 내가 제일 높나?
나 24살인데.
형아!
아.
나 형이라 해라.
<laughs>
<laughs>
형!
완전 적게 먹었다. <clears throat> 게이드.
그거 누구지? 저기, 맘대로 막 형이라 하지 마세요. 저분들 입장도 생각해줘야죠.
네 얼굴 알로하.
역겨울 수도 있어요.
네 얼굴 알로하.
아, 유치해.
세라프님 근데 우리 옛날에 같이 하지 않았나?
뭐야, 저거 알림 뭐야?
샤프님? 한 번 했지?
맞지?
나 배그 존나 못할 때.
샤프도 아니고 세라프도 아닙니다.
아, 죄송해요.
하여튼 거시기.
불편하네요.
데킹 먹었다. 근육조끼에 데킥에? 탑이 괜찮은데, 이게? 삼통만 먹으면 완벽한데?
아, 스크스 쓸까?
안 쓸 거면 저 주세요.
스크스 파츠 좀 주워주십시오.
파츠는 많아요.
나 M4 개머리판 좀요.
개머리판은 쭈 놨습니다.
오케이. 이거 처음에는 이게 존나 쉽던데. 애들 그냥 뛰어가도 못 좀.
방심하지 마!
아, 알아.
심지어 니 캐릭터 존나 잘생겼대.
내 캐릭터 생긴 어떻게 알아?
아까 내가 봤거든.
아하.
얘 유부남이야. 건들지 마.
자, 아무래도 파츠가 없어가지고.
아니, 잘생긴 거는 이번에는 뭔 상관임?
아, 맞다. 캐릭터가 잘생겼다 했지? 아, 미안.
아니, 내 얼굴이 잘생겼다는 거 아니야?
니 몰라, 누군지.
아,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아깝다. 까비.
뭐, 스크스 먹음. 파츠 제가 쓸게요. 죄송.
저 AR이 없어서
아, 내가 캠방 하면은 사람 많이 들어올 텐데.
AR 써야 되거든요. AR 대신 스크스 써야 되거든요, 저. 이런데도 파츠 양보 안 하실 겁니까?
얘 먹으면 되죠.
아, 뭐, 한 것도 없는데 자기장이 오고 있어.
애기들 자나, 지금.
없다. 그 친정 같다.
게임하려고 일부러.
수직 손잡이 필요합니까?
나
필요 없어? 필요해? 하나 먹어야겠다.
수평 손잡이.
수평이 있어. 앵글?
수직 손잡이 아니?
그러니까 수직이랑 앵글이잖아. 수평?
수평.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새로 나왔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어요. 수평 손잡이.
진짜 새로 나왔다고요?
네.
네, 이번에 수평 손잡이 새로 나왔어요.
그게 제일 좋아요? 수평이?
그냥 앵글 수직 버전이라 생각하면 돼요.
두 개 합쳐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사람 진짜 믿어요?
써보고 싶은데.
에어드랍에 나와.
요새
아,
아니, 사람은
진짜 믿잖아.
뭐야, 구라였어?
속여야 되는데.
나 진짠 줄 알았네.
아니, 순진한 사람 오래 낚으면 안 돼.
그러니까요.
<laughs> 야, 나는 내가 연애를 안 하는 거야.
거짓말 좀 치지 마요.
매번 말하지만 내가 연애를 안 하는 거야. 마음만 먹으면 그냥 하는 게 연애 아이가.
자신감 보소.
하나씩야 있죠. 저 똑바로 생기면 누구랑 하느냐 차이죠.
아, 약이 안 뜯어져. 아.
아, 프리모스가 가야겠다.
부릉부릉.
나 사별만 있으면 꿀템인데. 개번 타면. 이거, 이 집 존나 좋아 보이는데? 애들 가겠지? 혼자 탄가? 아, 내가 다 답답하다.
와, 이래 드디어 나왔다.
이제 먹었어요?
예.
파밍 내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은데?
아이유 컴백한다 소리 질러 엉엉엉 이응.
밑에 없는데?
자, 아이유 요새 좀 좋더라. 내가 그 효린의 민박 보는데 아이유 참 귀여워.
차 있어요, 나?
네, 있어요.
올라갈게요, 그럼. 먼저. 와, 진짜 풀과 끝이네. 개극캠이다.
효린의 민박 보는데 아이유 좀 귀엽게 나오더라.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야스나야 쪽으로.
공할비 해가지고 거기 신청 한번 하면은 당첨되나?
야, 다 기름은 충분하죠, 님들?
아, 저 가는 길에 차 있으면 핑 하나만 찍어주세요. 가다가 바꿔야 돼서.
우리 능선 타고 있는데?
Airdrop 무섭노. Red zone, red zone.
아, 레드 존, 아, 제발.
아, 근데 그것보다 왜 이렇게 빠른데, 자기장. 90km 달리고 그냥 따라잡힐 게.
야,
Red zone 왜 이래 오래가?
뭐야?
아, 따라잡힌다, 따라잡힌다, 따라잡힌다. 몇 킬로야, 씨, 이거, 자기장.
와, 기름. 존나 많이 준다.
저는 여기 도로 가다가 차 바꿔가야겠네요.
갖고 오십시오.
존나 간지나게 먹고 있다, 음료수.
빨핑 가, 빨핑, 빨핑, 빨핑 가야 돼, 빨핑. 개꿀이다, 저 자리.
뭐야, 있어.
어? 나 그냥 간다? 도와줘야 돼?
네, 여기. 초록핑 있어요.
그냥 가면 되죠?
네, 그냥 가요. 살아나갔어.
새끼들, 오지게 못 쏘네.
파란색에 있다고요? 아, 연두색에?
아니야, 죽을 뻔했어.
잘 쐈어요. 예. 두 명인가, 한 명이, 처음엔 한 명 있었고, 나중에 두 명 있었는데, 이 정도 잘 쐈어. 나쁘지 않게 쐈어, 나.
엔간하면 죽지 않나?
아, 한 명이었어요, 처음에 쏜 애가.
뭔 사심이야. 존나 그냥 재밌어 보이더만. 가서 내가 그냥 시청률 다 뽑아줬지.
진짜, 뒤집겠어.
아, 너무 먼데?
그래서,
아, 쏜다.
안 되겠다. 총 쏜다.
그래서 기다릴까?
아니? 쟤 안 올걸, 일로?
예, 정손에 저기, 제가 지금. 거기 먹어봐 보세요.
쟤도 자기장 아니야.
거기 먹어봐 보세요. 빨간핑 쓱 보고 올게.
뭐 욕하면은 알아서 편집해주겠지.
아, 빨간핑으로 간다. 버튼 한 대 가요.
그랬구나?
박았다. 예, 박았어, 박았어. 버튼 박혀요.
박을까, 우리도?
4명, 4명, 한 스쿼드.
박았다, 일로와.
아, 뭐야?
빼고 안 되는데.
딸피, 딸피, 딸피. 둘. 하나 더. 둘 더.
아니, 새끼들 뭐야? 다 나와서 싸, 그냥!
둘 기절.
하나 더 기절. 아, 하나, 둘 기절. 예. 피 없어, 피 빨아야 되는데, 나.
아, 진짜 어이없네.
둘 기는 거 존나 귀엽네.
근데 못타 애들이 근데.
앞에, 차 뒤, 차 뒤, 앞에.
아, 확인.
어.
끝났다.
아니, 나는 바로 싸울 줄 알았어.
아, 총알. 아, 총알 딱 끝났어.
아!
조용, 조용, 조용. 아, 죽겠다. 와, 여기서 검문소를 하고 있네. 씨, 미친놈들인가?
따라오셔야 됩니다.
야, 거기 있었어, 애들. <laughs>
와, 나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우리 한 명 죽었어요.
야, 바퀴 터졌으면 무조건 죽었다, 나.
거기? 차별도 없네? 아, 괴물품 들고 있네.
카고 남는 거 쓰세요.
나 갑자기 부자 됐어.
네.
저 5탄 좀 주실래요, 근데?
치퐁님 말씀하세요.
오토바이가 시체 보면 있을걸요?
없던데?
데킥이다, 이게. 없어, 못함? 몇 발이?
30발 끝. 아까 쟤네 잡고 다 썼는데, 딱 여기서 또 조금 더, 30발 또 먹어요, 여기서.
없네? 오케이, 90, 어딨어요? 98 드릴게. 근데 배율이 아무도 없어. 개소름 돋네.
네.
있죠? 차 좀 이제 정리하죠? 아, 뭐야.
네. 뭐야, 시체 이게 끝이? 4개인가 끝이?
세 개, 세 개.
이게.
다 M16이네, 이 새끼들.
그냥 거기에 버림 나는 이러면. 아, 스쿠터.
거기 버리고 다시 하나 레톤 했어요. 얘네들 레토나 깨끗해.
버기 저희 버릴게요.
저는 그냥 오토바이 탐.
얘네들 레토나.
와, 이 버기 꼈어. 존나 웃기네, 이게 끼네.
이 좋던데? 차 안에서 우클릭 눌리면 언덕 위에 설 수 있어.
아, 뭐야.
아,
뭐야?
장난하나, 이거. 뒤에 속도 5도 안 나왔는데 뒷길 되네.
없는데.
아, 이게 뭐야. 치님, 저희, 오래 하고 있습니다.
아, 왜 배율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오래 할 것 같아요. 심슨 몇 킬임?
나? 2kill. 1kill밖에 안 했어, 나.
2kill?
어.
빨리 더해. 빨리,
나 왜 근데 1kill밖에 못했지? 내가 눕힌 거 아니었어?
빨리 킬 더 하란 말이야, 심슨.
오케이.
님 아까 저 때리던데.
제가요?
네.
아니, 아니. 기분 탓일 거예요.
진짜요?
오, 마우스 돌아온 거.
물약 좀 많으시는 분,
그 레토나에 기름 채워야 돼요? 저 물약 많아요.
아니요?
저 좀만 주세요. 저 101.
구상 내가 한 개 드릴게.
힘내요 화이팅.
구상이랑 에너지 드링크 한 개랑.
오케이. 끝, 끝, 이제 끝, 이제 끝.
힘을 내요, 슈퍼파워!
스포츠 스크스다.
아,
배울만 없다.
오, 씨, 마우스 돌아온 거.
뭐 먹을까? 배고프네.
너네 갑바 멀쩡한 거 없나? 네.
됐다, 됐다. 자기장, 괜찮다.
이 집은
차소리. 와요.
확인.
온다, 레토.
S방향. 꼬라 박아요.
두 대.
다 박았는데.
두 대 터짐, 일단.
아, 잠깐만. 아, 이래, 씨.
기절, 기절.
터뜨려, 터뜨려, 그냥. 터뜨려. 나이스.
와, 까비.
루팅.
뭐야, 차량 폭발로 두 명 잡은 거였어?
예.
한 명 한 명씩 루팅하고 올게요. 차 끌고 가시지.
저 오토바이 끌고 가.
아니, 지금 님 여기 같이 시키고 있어요.
치킨 안 먹어. 나 치킨,
같이 가.
제가 글로 갈게. 어떻게 타고 갔다 오세요.
나 어제 닭도리탕 먹었어.
그지?
오늘 닭도리탕 두 번 먹었어. 아침, 점심 닭도리탕
그냥 갔다 오세요, 일단.
아, 그럼 나 총알 버리고 가.
먹었어. 나.
네, 다 버리고 와요.
배율이랑 다 먹고 오세요. 예, 제 배율 없다, 창에.
저 배율만 있으면 되거든요.
저도 배율.
5탄이랑 배율.
시체가,
뒤에 차랑 폭발이니까 그 라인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저 배율이랑
배율 있을 거야, 이제.
알로하 배고파요?
그거 무서운데?
뿌!
5탄. 주유소 쪽.
배가 고파요?
4배율 하나
안 쓰면 좀 주워줘요.
뿌!
챙겼고, 보정기 필요해요, 님들?
저는 괜찮아요. 전 잠깐
저도 괜찮아요.
배가 고프다? 뿌!
5탄이랑 그 배율,
저도 5탄이랑 배율.
잠깐만요.
5탄까지 못 챙기면 제가 5탄 따로 챙기러 갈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지성.
배율 남는 거 없죠? 하나밖에.
지성, 지성. 박지성?
조심하세요. 카우팔 소리 눌렸어. 빼기.
짜증나게 공간이 없어.
아내 눈 내기.
차소리 먹으러 와요. 네, 똑같은 방향으로.
거기.
오토바이
폭주족이다! 폭주족!
거기 딸피.
하나 기절. 한 명인가, 이거. 글로 갈게요, 바로.
컷.
폭주족이다!
뭐야?
오토바이 하나 더 있었거든.
아, 딸핀데, 저거.
오토바이 잡았어요, 기절.
애교는 아니야 북.
4배율 있어요. 4배율 하나랑 5탄 몇 발 드려요?
저 그냥 저 님 거 먹었어요.
좀 봐.
아, 제 거 먹음?
뭐 사배 없어졌어. 님 스나 있으면, 스나 없으면 저 스나 사비 좀 어떡해.
싫으다! 뿌!
스나 쓰고 있어요.
아, 고블리님.
배고프다! 뿌!
그러면 내가 저 시체 먹고. 여기.
네. 자, 5탄 남는 거 없죠?
아직 끄지 마라. 1등 할 수도 있잖아.
네, 이제.
아직 끌 때 아니야.
사실 134.
저거 해운소 앞에 있는 거 갔다 오세요.
1등 할 수도 있단
오토바이 기절.
다
말이야.
오토바이 기절 이쪽인데?
저기 찍어드린 나무 앞에, 나무 앞에.
아, 그 발견.
4배 하나 더 남으면 챙겨주세요. 8배나.
저분도 하나 쓰셔야 돼.
없어, 얘도.
언덕인가 본데?
안 보여요, 저희는. 아야.
뭐야? 나무디, 나무디, 나무디. 둘.
아, 저기 나무에 있네.
아, 저 있네.
아, 저기 나무 앞에 있네.
차 살릴 수 있으면 안 맞는데, 쟤네한테. 각 안 나옴.
하나 기절. 나무에
하나 더,
나 이거
하나 기절.
나무 하나 더.
살리러 갈게, 그럼.
네.
옆에 똥간 하나 더 있고, 이쪽 나무에 있다. 살린다. 살려요.
나무 살려요?
예, 살려요, 살려. <coughs> 여기에서 각 나와.
아까 걔 오토바이 살아간 둘 같은.
차 바리기. 예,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아, 거기에도 있을 거고.
이거 이제 파밍 더 하면 안 되겠다.
안 돼, 심슨 죽으면 안 돼.
보이죠, 저 나무.
나 이거, 맞을 텐데, 나 이거.
근데 거기서 하면 맞을 건데? 안 쏜다.
빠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맞죠?
해우소로 뛰어갔음, 하나.
심슨 죽으면 안 돼.
님, 피좀 채워.
저희 그냥 빨리 들어가죠, 다시.
네. 가자, 가자.
심슨 난 죽으면 안 돼.
와, 자기장 개꿀.
아니, 그냥 지키기만 하면 될 것 같으면 이제.
그치.
심슨 몇 킬이야?
나? 3kill. 왜?
3kill이래, 심슨.
뭐 4개 했어?
심슨 3kill이야.
5탄 많으신 분.
저 5탄 40, 133.
저 40에 200.
아우! 코 판 거 아니야.
200? 일단 이 정도 나중에 부족하면 말할게.
코 판 거 아니야.
저기 사람 보여요. 15방향.
15?
절대 코 판 거 아니야.
내려와요, 내려와요. 저 멀리, 엄청 멀리.
아,
400선 맞겠다. 아, 안 보인다.
보인다.
아, 배우소에도 있었고.
한 대.
안 팠어.
보여요? 안 보이던데, 능선 내려가서.
저요? 배율 없어서 한 대 먹고. 아, 쟤 뛴다, 나무.
심슨 안 해.
NW 방향, NW.
어디, 어디?
여기서 정확하게 저, 뒤에 건데? 오른쪽에도 있네?
아, 확인.
오른쪽에도 있네? 나 왼쪽 나무 봤는데?
해우소.
뛴다. 뛴다. 해우소로 간다.
해우소 저기 방금. 이렇게 져 있어.
코 안 팠거든? 뭔 소리야. 뭔 코를 팠어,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얘들아? 난 코 판 적 없어.
이 사바니 애들 걸러져가지고 올 수도 있어, 사바니 쪽에서.
근데 원에 비하면 지금 사람이 많이 없긴 없어요.
아, 배열만 있으면 딱인데.
코 안 팠다. 안 팠어. 코 파는 척 옛날에 딱 초등학교 오면 이거 하잖아.
이렇게 좀.
코 팠게 안 팠게.
무슨 쪽인데?
맞춰봐봐, 얘들아, 맞춰봐봐. 코 팠게 안 팠게. 아우, 쉬웠네. 코 파고 있게 안 파고 있게.
온다! 210! 차, 멀리.
코 파고 있게 안 파고 있게.
210. 뚜벅이도 있다. 멀리.
안 팠어.
우리 쪽 안 오나 보네.
안 팠죠?
이거 탑 쪽 라인 뚜벅이랑 차 있었음.
네.
저기 뛰어간다. 저 멀리, 라인 끝자락에.
아, 확인, 확인. 저기 SW 엄청 멀네.
안 팠다니까.
아, 배율이 없어. 총알도 많이 없어.
코 안 팠다.
한 명이 아닌데?
두 명 봤음.
세 명 뛰어요, 세
많아요.
무조건 두 명.
명.
한 대. 앞에 나무, 전방.
앞에 나무.
스크스 한 대. 세 대. 스크스 세 대.
기절 하나. 둘 다 컷, 둘 다 컷.
다 컷, 다.
똑같아, 가야겠다. 거기 쓸게요.
네.
벗겼어.
네, 그거 꼈어요, 하나는.
어? 네, 꼈어요.
밖에 터졌어. 똥강하게 먹으러 가자. 나 탄 먼저 못 들어갈게, 나. 여기 똥강. 여기도 꼈어. 아, 놀라.
저기 위쪽은 더 클린가 보다?
우리, 에이, 올라가자. 푸시 올라가자.
<clears throat>
지렸다.
저 시체 루팅하고 올래요?
갔다 오세요.
아, 못 가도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해연수 한 명 들어있고 밖에서 교전?
난 별말 썼네. 아, 저기 있다, 쟤, 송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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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졌다.
여기서 더 올라가게요?
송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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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졌다.
알아요, 알아요. 평타 있어요. 위에도 있어요.
여기, 빨핑, 빨핑 송졌다. 보인다, 각 나온다, 우리.
네, 여기서 내려주세요, 저는.
아, 이거 별말에서 바로 따는데.
자, 글로 가.
우리 위치 보고 숨었네. 바에 푸시해서 붙은 것 같은데? 안 보여.
카와이 해?
지금 사람이 꽤 남았어.
온다.
내 바지 카와이 해?
아, 저 레슨 옆에 있네.
아, 나 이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위에, 위에, 위에.
우리 바로 위에 있는데?
위에, 위에, 저 어디 앞에. 앞에.
네, 봤어요.
하나 더.
잡았어요.
딸피. 하나, 푸시, 푸시, 푸시다. 딸피, 딸피. 됐어.
컷.
나이스.
와,
몇 명이 오는 거야?
이제 그거. 송졌다, 송졌다, 송졌다.
상대팀 진짜 못하는갑다. 이걸 못 죽이고.
뭐야, 이 새끼. 뒤집어지, 저 밖에 왜 터뜨려? 그 배열 있어?
저는 4배 있어요.
아니, 그 시체. 시체 존나 많은데?
확인 중.
나 일단 내가 갔다 올게.
하나밖에 없고.
자기장 오니까.
저기 엎드려 있다. 쏴서 죽여야지.
제발. 쟤 죽을래, 사별 필요한데?
하나 기절. 기절 컷.
됐어.
하나 더 있다, 저기, 나무 쪽에.
없어, 얘도. 이게 없음?
네, 얘네 밑에 없음. 두 개 다 없.
아, 여기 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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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일단
저 송전탑 쪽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알아요. 나 사별 먹었어. 뒤졌다. 저기 놓고. 하나 저 송전타 뒤에 있나 보네.
5명 남음. 송전탑이랑 싸우고 있어, 2명.
두 명. 해우소 뒤. 뭐 머리 보인 거 아님? 지나가는 거? 맞네.
일단 안으로 들어오세요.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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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길리 송전탑. 뒤로 옮겼다. 쟤 기절 안 죽었지, 아직.
네.
네.
그러면 송전탑 뒤에 둘. 길리 뛰어갔어.
아, 그래요?
네, 길리 뛰어갔어요.
오케이, 확인. 송전차 어차피 나와야 돼.
네, 길리 뛰어간 거는 확인했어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해우소 쪽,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쪽 나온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차소리.
제 거.
네, 해우소 뒤에 푸시.
내 앞에 하나. 길리 기절, 길리 기절. 길리 기절임? 나머지 하나 안 보여요.
송전탑 뒤에.
아, 확인.
아, 안 보여.
끝.
됐어?